디트로이트에 있는 헨리 포드 자동차 회사에 가면 한 모퉁이에 창업자인 헨리 포드와 그의 부인의 사진이 걸려 있고요. 그 옆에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합니다. 남편 포드는 믿음으로 꿈꾸는 자이고 아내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믿음으로 꿈꾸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 참 멋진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믿음으로 꿈꾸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꿈꾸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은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의 어, 대상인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십 년 전에 요셉은 자기 형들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지난 후에 고대 중동에 아주 큰 기근이 들었습니다. 어, 요셉이 있던 애굽은 이미 그것을 대비해서 잘 준비했기 때문에 양식은 애굽에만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애굽으로 양식을 구하러 왔는데요. 요셉의 형들도 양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 요셉에게 절을 했습니다. 형들은 모르고 요셉은 알고 있었죠. 드디어 하나님 주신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저처럼 꿈꾸게 하시고 이루시는 분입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여기까지 오기까지, 꿈이 이루어지기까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꿈을 주신 그 시점부터 이십 년 동안의 일들을 생각해 보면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 꿈 때문에 안 그래도 질투받고 있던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받아가지고 버림을 받아서 노예가 됩니다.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은 열심히 살았는데 성폭행범이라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기약 없이 갇혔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대기근이 일어났습니다. 좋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고난의 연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들을 엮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모든 것을 합력해 하여서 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보면은 이 일을 보면 드러나는 진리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좋은 일을 통해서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축복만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난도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지난 이십 년간 요셉의 삶에 축복이라고 할 만한 것이 뭐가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통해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해 역사하셨다는 거죠. 고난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고난을 만나면 낙심하든지 아니면 왜 내가 이런 고난을 겪어야 되느냐고 분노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좀 달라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라면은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역사가 있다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요셉에게 정말 배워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그 고난의 세월을 살면서도 요셉은 하나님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여전히 믿었고 여전히 기도했다는 겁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요셉의 삶을 드러내는 그 성경 구절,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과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반복이 됩니다. 이걸 뒤집어서 말하면은 요셉이 하나님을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고난의 시간을 살면서도 요셉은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요셉에게 배워야 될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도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뭐 분노하거나 낭망하는 대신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clears throat> 그럴 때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인생을 통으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전체로 봐야 된다는 거죠. 요셉의 이십 년을 순간순간으로 한다면은 정말 힘든 순간이었습니다. 미움받고 버림받고 누명 쓰고. 근데 지나고 보니까 그 모든 고난의 순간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도구였어요. 근데 요셉이 만약 여러분, 요셉이 그 순간만 보고 살았다면은 살았겠습니까? 그 순간, 그때만 보고 살았다면 요셉 견디지 못했을 겁니다. 아마 삶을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요셉은 그 순간만 본 게 아니라 하나님 역사라고 하는 큰 그림을 보고 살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견딜 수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을 계속 붙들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인생을 잘라서 순간으로만 보면 너무 힘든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도저히 그 순간만 보면 못 견딜 것 같고 희망이 없어 보이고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은 그때 겪은 어려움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 깨닫게 되잖아요. 그때 그 어려움 때문에 내가 성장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때 실은 오늘 나를 성장시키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만 보고 살면 안 됩니다. 지금만 보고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기쁘게 추억할 때가 있습니다. 통으로 우리 삶을 전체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천국 시민입니다. 이 땅에서 바꾸, 이 땅이 어떤 것으로 바꿀 수 없는 천국의 영광을 우리가 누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만 보면요, 하나님도 놓치고 천국도 놓칩니다. 지금은 전부가 아닙니다. 끝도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음. 우리는 이런 믿음의 눈으로 오늘을 바라봐야 되고 지금 내 앞에 일어난 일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보입니다. 그럴 때 기도가 됩니다. 그럴 때 소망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요셉처럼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믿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인생을 통으로 보고 하나님 주시는 큰 그림으로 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꿈꾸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